네, 부각공은 조금 타이트한.
몸매 부각. Come on, 부각 스카이웨이. Come on, yeah.
예! 아, 걘 너무 어리잖아. 가능성이 없잖아.
야, 난 뭔 가능성이 있어서가 나오냐? 그 유튜브에서 어느 리뷰를 다 봐도 아유, 저렇게 리뷰하면 안 된다. 좆된 거지.
그냥 계속 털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했는 것 같은데 지금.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거 정리해주는 사람 아닌가요?
예. 예.
기욱 씨가? <laughs> 뭐 길이가 뭐 5m 30, 뭐 이게 뭐가 중요한가요?
준비 안 하시는
길이가?
아니.
길이 길죠?
아니, 뭐 일단 안으로 들어가실까요? 예. 다현아 타.
심하려. 화장실 갔다 올래.
다현이 심하렵니다.
시동 걸려있나? 이봐, 시동 걸려있어도 이게 조용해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조용하다.
하이브리드가 이게 다현 씨같이 스케줄만 하는 사람 무조건 이런 거 타야지.
근데 잘 안 나간다면서요? 저는 엄청 빨리 운전하는데.
아, 저거 잘 나가요?
저거요? 비쌀지.
비살치기, 와, 나 그거 말 하나 잘못했다가 완전히
빗살치기의 주인공이죠. 예.
저 비살치기 진짜, 아 진짜 잘해야지 비살치기.
근데 엉덩이가 시원해요.
엉덩이 시원하죠.
자, 얼마나 시원한지 엉덩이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차가워.
<laughs>
이게 지금 왜 엉덩이가 시원함을 느끼냐면 에어컨이 이미 켜져 있는 상태에서 통풍을 켰기 때문에 시원한 거예요.
예.
그냥 통풍만 딱 켰다고 생각해봐요.
아.
미적지근하지. 근데 땀은 안 나. 확실히 말려주니까.
자, 이 차를 탈 때 제가 살짝 봤는데 이 차의 그 타이어 휠이 그 225에 편평비가 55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네, 맞아요, 맞아요.
하이브리드가 아무래도 차가 좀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승차감이 좀 손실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타이어에서 편평비에서 약간 예, 좀 승차감을 좀 예, 가려고.
네네. 먹고 가겠다. 근데 그 승차감이 대한민국 사람만 좋아하는 승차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제 생각에 편평비가 55나 된다는 거는 일단 우리나라 사람 제일 좋아하는 물침대, 꼴렁꼴렁 그런 거는 사실 장거리 운전에서 멀미가 나고 피곤하죠.
음. 음.
오히려 조금 수입 차량 같이 좀 단단한 부분을 갖고 있는 차량들이 장거리에는 좀 유리하죠.
음. 자, 저희가 이제 K7 실내에 들어와서 우리 다현 씨가 쉬를 하고 왔죠. 예. 쉬를 하고 와서 예, 기다리면서 예.
아,
쉬, 네.
어떻습니까? 쉬할 때의 그 뭐 감정이나 혹은 뭐 쉬하고 나서의 그런 기분.
시원하다.
그녀가 쉬를 했다. 영어로 쉬시죠.
쉬, 쉬, 네.
쉬.
쉬, 쉬, 쉬.
She 갔다 왔다. She's gone.
역시 K7 타니까 진짜
그러니까
배운 여자가 되네.
예.
서울 4대문 안에 있는 학교 말.
아유, 참.
예.
네, K7하고 어울리는.
다시 한번 뭐라고요? 쉬.
She를 하러 갔다. She's gone.
알겠습니다.
야,
자, K7 실내. 자, 이거 천장이 지금 그 형님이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그 알칸타라 가죽 뒤집어 놓은 거 아니냐.
아, 아니요.
예, 요거 그 아주 그냥 논란이 됐었죠. 요걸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네네.
예.
국산차는 샤무드라고 한국에서 코롱 쪽에서 코롱 글로벌에서 개발한 그 소재가 들어가요.
예.
근데 또 원단 장사 하시는 분들은 또 뭐라고 하실 거예요. 제가 보니까.
아, 진짜?
예, 왜냐면 또 이게 종류가 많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차 하는 사람이니까 거기까지만 알면
아.
그쵸.
되고.
욕 먹으니까 괜히 위축되죠?
아니요, 위축되진 않고 감사하죠. 자꾸 이제 공부하고 수정하게 되니까. 저는 이제 뭐 학교 열심히 다닌 사람이니까 공부하고 싶고.
그럼 내가 뭐가 돼?
아니, 다현이가 형편 들어줬는데, 그렇게.
뭐가 돼?
아니, 형편을 들어줘.
저는 그렇죠. 위축되죠.
예. 그렇죠.
많이 작아지죠. 그럼 좀 이따가 말하겠습니다.
예.
저기 들어와 있네.
자, 이 차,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차량이 K7 하이브리드, 차량 가격이 4,584만 원.
아, 진짜?
이제 거의 하이브리드의 거의 뭐 풀옵션 버전이라고
4천 넘구나.
그렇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되게 넓다. 이거 되게 크다.
아, 이게 이제 12.3인치 K9에 들어갔던 이 모니터가 이제 K7에 들어와서,
참, 우리나라 참 이런 거 잘 만들어요.
예.
우와, 이건 뭐예요?
할 게 없어요. 이게 지금 하이브리드 이제 에너지가 자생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와.
차지가 되는 거. 이건 이제 배터리고, 요 바퀴로 인해서, 브레이크로 인해서 이렇게 에너지가 움직이는 걸 보여줘요. 네.
우와.
진짜 이게 정말 대한민국 처음.
진짜 이런 건 진짜,
대한민국은 이거 어떻게 따라가죠? 이거 대한민국을? 대한민국. 네, 이 정도 하죠.
예. 둘이 뭐 잘 맞네요. 예.
안 껴요.
블랙박스가 연결이 돼 있네.
왜?
아, 블랙박스가
어떻게?
빌트인 캠이네요, 이거.
빌트인 캠 뭐예요?
이제는 이제 요 안에 이제 블랙박스가 있죠.
여기에 내장이 돼 있는 거죠, 블랙박스가.
예.
그래서 여기서 바로 재생할 수 있게.
예.
우와!
야, 이거 행동 잘해야겠는데.
이렇게 바로 저장이 됩니다.
네. 이렇게 계속 지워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남자분들은. 유부남 특히. 그냥 이유 없잖아요.
<laughs>
그냥 지우는 거죠. 아니, 계속 지워요, 그냥.
왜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계속.
이유가 진짜 없이 지워요?
계속 지워요, 그냥.
뭔가 의심스러운데?
아, 왜냐면 이게 용량이 차버리면 정작 사고가 났을 때 안 찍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항상 요 SD카드는 포맷을 해줘야 되는데, 요게 SD카드 형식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내장 메모리가 있죠.
네, 내장 메모리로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예.
메모리를 항상 그래도 이렇게 해줘야. 아,
근데,
와, 이거.
타임랩스 기능까지 있네.
이게 진짜 대단한 게 스마트폰이랑 또 연결돼가지고 화면을 확인할 수
소름 끼치네. 아, 그럼
오.
있다라는 거.
스마트폰으로 연결해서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럼
와이프 스마트폰에 내 차가
예.
진짜
연결돼 있다고.
어머, 최악이네요.
바로 못 피겠다.
최악이에요, 그거는.
야, 이거 어디 갔다 왔네요.
우와.
어디 갔다 왔어요.
이야.
정한 아이씨, 정한휴게소 갔다 왔네. 어머.
우와, 어머, 어머.
야, 타임랩스 와, 소름 끼친다.
어머, 타임랩스가 되네요, 이거.
이야, 이거 뭐야.
대박이다, 이거.
이 차 뭐죠? 야, 진짜 우리나라 참 기술력.
진짜 대박이다, 이거.
대한민국.
대박이네요.
네. 요 나무는 기아자동차 옆에서 키워서 이렇게 하는 그런 원목이 아니죠.
네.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아, 뭐야, 씨.
나 될 뻔했네요.
왜냐면 이 독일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페라리도 그렇고 본인 공장 옆에 있는 나무를 길러서 그걸로 이제 우드를 제작을 하죠.
난 또 그건
아.
롤스로이스.
줄, 아유, 씨.
네, 이거는 인왕산 쪽에 플라스틱 공장에서 네,
네.
아, 플라스틱이에요?
네, 나무처럼. 네,
어.
아, 예. 나무 무늬가 들어간 플라스틱.
Oh my god.
네, 네. 근데 너무 뭐 좋잖아요. 감촉도 나무 나이테가 이게 72살?
<laughs> 오늘 뭐 멘트가
이 아저씨가 그냥.
멘트가 뭐 시멘트네요. 예. 멘트가.
잘 치시네요, 확실히.
예.
<laughs> 잘 치죠.
아씨.
네.
이거 좀 좋아 보여요, 가죽이.
네. 네. Leg rest.
레그레스.
나파 가죽. 나파 가죽이죠, 이 가죽은.
나파가 뭐예요? 염소? 뭐야?
사실 나파는 어떤 소가죽을 나파 가죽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알기로는 나파 가죽이 고급 가죽 축에 들진 않아요.
아, 네.
아, 그래요?
근데 예, 왜냐면 일반적인 차량 같은 경우는 인조 가죽이라는 걸 많이 쓰는데 사실 오염도나 이런 거에는 인조 가죽이 가장 강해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좋은 가죽일수록 많이 찌글찌글하죠.
음.
뭐 레인지로버나 이런 차들 보면 일주일만 타면 다 찌글찌글해져요.
음, 음.
근데 이게 아무래도 <laughs> 강성까지 확보한 나파 가죽 이름이 일단 좀 럭셔리하죠.
어. 나파.
아, 진짜 사실 K7의 실내는 이 그랜저랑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제가 K7이 더 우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이게 훨씬 더 고급스럽다.
네.
공기 청정 모드가 실행이 막 되면은 미세먼지 많은 지금 중국 어떡하죠?
<gasps> 대박 사건.
이게 공기청정 모드가 대단한 게 이게 내비게이션에서 터널을 감지하잖아요.
네. 네, 자동으로 창문도 올라가죠.
예. 그럼 자동으로 창문이 내려갔던 창문이 내려 올라가요.
그리고 내기순환, 외기순환이 내기순환으로 바뀌어요, 자동으로.
우와. 우와.
엄청나더라고요. 이게 실제로 제가 데이터를 보니까, 제가 공부했는데 데이터를 보니까 미세먼지가 확 줄어요, 실내에 있는 먼지가.
아, 진짜.
방금 시동 걸렸네요.
예, 시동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 걸리고 언제 안 걸린 거예요?
네, 전기를 여태까지. 이게 본인이 생각하는 이 프로그램 안에 본인이 생각하는 배터리 용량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가만히 있을 때 에어컨도 켜고 앉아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계속 전기를 가동하다 보니까 배터리를 자꾸 사용하니까 얘가 그 용량이 이제 모질라지면 자동으로 시동을 걸어서 충전을 시작하는 거죠.
지금 시동이 켜지면서
팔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충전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아유,
우와!
있습니다.
진짜 만화 같네.
화면으로. 예.
그리고 이거 스웨덴 가서 시동 걸어도 시동 걸려요. 어플로. 그래서 내가 오래 차를 안 탈 때 한국에 있는 내 차를 시동을 걸어놓고 있다가 뭐 예열하고 자동으로 꺼지게끔 세팅할 수도 있고, 그런 내 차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이 돼 있죠.
자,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에만 들어가 있는 기능이 하나 있어요.
네. 네.
하이브리드에만 들어갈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 drive only.
이게 뭐야?
Drive only 모드가 에어컨을 키면 그 사방팔방 다 키면은 에너지 손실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
근데 drive only 버튼을 누르면 운전자 측에만 이렇게 바람이 나옵니다.
네. 그렇죠.
예.
효율성 있게 움직이게 해주는 거죠.
예.
뒤에는 어때요? 넓어요, 오빠?
어마어마하죠. 이 뒤에 넓이가.
아, 뒤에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K7 정말 그냥 자마예요, 자마.
우와!
야, 이거 진짜 이거 뭐 이렇게 공간을 잘 뺐는지 여기 뭐 한 아파트로 치면 38평에서 46평 정도.
네. 아,
진짜 딱 뒤에를 봤을 때 넓은지 안 넓은지 하려면 오빠의 그 편한 자세. 근데 지금 엄청 편해 보여, 지금.
맞아, 맞아. 제가 심지어 지금 엄청 편해요.
예, 좀 오버해서 앉아도 이렇게 요 정도면은 진짜 와, 완도까지 갈 수 있죠.
더 가도 돼요. 네. 네. 아유, 뭐 이 정도면 뭐 앞에 있는 사람만 접혀 있는 거죠, 뭐.
예. 형 그렇게 편하게 앉은 거예요?
네네네.
<laughs> 아니, 좀 오버해서 땡긴 것 같은데?
네. 왼쪽 무릎만.
예.
앞에 이렇게
이게 인체 공학적으로 돼 있네요. 오른쪽 다리가 원래 더 길잖아요, 사람이.
앉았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앉았을 때 오빠가,
네. 네. 아, 제가 편하게 앉아볼게요.
네.
자, 이 정도. 아, 진짜.
진짜.
제가 부산 간다.
오빠 편해요?
진짜 엄청 편해요, 이거.
아, 그냥 잡아요. 이 등 각도가 참 우리나라는 내가 보니까 VIP에 대한 배려가 각도가 딱 정해져 있어요. 엄청 편하게.
오빠 다리 한번 꽈봐. 그래도 편해.
다리 꽈도 편해요. 근데 이게 놀라운 게, 야, 이거 벤츠 S클래스 타면 이거 헤드레스트 이거 쿠션 있잖아요.
맞아. 네. 네네. 네네네.
엄청 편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약간 유사한 느낌이 있는 게 여기 헤드레스트가 딱딱한 게 아니라 만져봐요.
네. 아, 메모리 폼처럼 돼 있다?
우와! 왜 말랑말랑해?
근데 S는 이게 별도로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별도로 달려있는데, 그래서 머리가 닿는 부분이 굉장히 푹신합니다.
Long body는. 네네네. 네네. 너무 편해 보이세요. 키가 184.7인데, 아, 185는 조금 좁을 수 있겠다.
4.7이요. 예.
그죠?
<laughs> 저도 만약에 한 30대 넘고 이렇게 좀 돈 좀 벌어서 조금 뭐 여유가 생기면 저도 이거 살 것 같아요.
네. 네. 네.
만약에 일반인이었으면.
어우.
진짜?
근데 이게 트렁크를 봐도 국산차는 공간이면 공간, 뭐 이런 게 다 뭐 SUV가 아니라도 웬만한 건 다 싣고 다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K7이 이렇게 인식이 좋은지 전 처음 알았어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놀라운 게 모든 유리창이
네, 네, 네.
응.
오토로 다 내려갔다가,
수입차네요.
아.
예, 오토로 다 올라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이게 진짜 고급 기능 들어가잖아.
수입차만 다 좋은데. 네.
그러면은
마지막에 올라갈 때 살짝 접히는 거.
그렇죠.
아니, 렉서스처럼.
이게 싹 내려가다가 마지막에 속도 싹 줄여주는 거.
네.
예.
아.
유리창 올라가는 속도가.
이게 렉서스의, 원래는 렉서스의 보급 기술인데, 예, 이중 접합 유리에 많이 사용하죠.
이거 디테일이거든요.
왜 이렇게 내려가고 올라간지 아세요?
손 끼면 다치지 말라고?
전혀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유리의 자기 위치를 잘 찾아주는 거예요.
오.
끝에서 살살 올라가면서 완전히 압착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게 렉서스 독보적인 기술이었어요. 원래 ES300 때 나왔던 기술인데 LS, 예전 LS에 딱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에 완전히 접합을 시켜줘요. 그래서 소음과 흡음. 그리고 제가 K7을 잠깐 뭐 요번에 나온 거를 제가 좀 보니까 흡음재가 예전 차랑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차 모양은 제가 착각할 정도로 비슷했는데 완전히 다른 차라는 게 이 흡음재부터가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타봤을 때 완전히 소음이 절제된 게 지금 거의 S클래스.
아, 진짜로?
엄청
아, 자, 그러면 이제 K7 하이브리드 주행 성능은 어떤지, 주행하면서의 정숙성은 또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진짜 조용하다.
조용해요.
아, 다현이가 감탄할 정도면,
와, 핸들도 엄청 가볍다.
아니, 하이브리드면은 약간 차가 무거울 것 같긴 한데,
네. 하이브리드면 초반 가속은 더 좋죠.
아, 전기의 파워가, 모터가 파워가 세니까.
아무래도, 네. 그렇죠. 기동을 할 때 전기를 출발할 때 연료 소모가 많기 때문에 전기를 쓰게 돼 있거든요.
네.
무조건 출발 때는 거의 전기로 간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약간 브레이크가 약간 밀리는 감이 있는 것 같은데,
오.
브레이크는 밀릴 수밖에 없어요.
차가 무거우니까.
하이브리드 브레이크, 회생 제동 브레이크는 원래 성능이 조금 약간 탔을 때 항상 미끄러움을 좀 느껴요.
무거워서. 아. 야, 근데 이게 아까 마력이 한 160마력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네. 56마력? 네.
그 낮은 마력 치고는 굉장히 잘 나간다라는 느낌 드는데.
아, 그리고 사실 K7 타고 이렇게 운전 안 하죠.
네. 그렇죠.
<laughs> 네, 충분하죠.
예. 좀 이렇게 격하게 운전을 하진 않지만, 예.
네, 충분하죠.
한번 이렇게 모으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좀 급한 일 있을 때는 그럴 수 있죠. 예.
급한 일이 있을 때는 하이브리드 안 타고 갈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한 100km 언저리에서는 되게 편안하게 뭐 힘이 딸린다거나 이런 느낌 안 받을 것 같아요.
100 이상 넘어가면은 아주 힘겹다라는 느낌이 드는 것 같고.
네, 네. 그리고 급추월, 추월 시 이제 가속이 중요한데, 예, 남들이 나 지나갔을 때 또 이것도 욕 먹겠네요.
예.
어쨌든 뭐 빨리 달려야 되는 부분이 네, 있잖아요.
이제 욕먹는 포인트를 아시는구나, 형님.
네네네.
예.
저는 추월은 안 하는데 추월을 할 때 솔직히 남들이 비켜줬는데 빨리 못 지나가도 그것만큼 또 창피한 게 없거든요.
예.
네네네.
핸들은 되게 가벼운데 차가 무겁다는 게 느껴지네요.
나도 뒤에서도, 예, 차가 묵직한 게 느껴지긴 하네요.
묵직한 게. 그치?
이게.
이게 바닥 전체에 배터리가 깔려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차 무게가 워낙 나가겠다.
네, 근데 이 차 지금 제가 이 차 구조는 모르는데 지금 렉서스 같은 경우는 밑바닥에 전부 배터리로 깔려 있거든요.
예.
이 차 같은 경우는 배터리 위치가 여기 있는 거 보면 뒤쪽에 돼 있다는 게 아닐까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트렁크 공간이
네. 네. 협소한가요?
많이 올라와 있어요.
아, 그러면 예, 그쪽에 다 깔려 있는 겁니다.
예, 높이가.
예.
급가속을 사랑하는 여자. 예. 아, 타이어가 밀린다. 야, 슬릭 난 거 봤어? 야, 보통 전륜에서는 거의 슬릭 안 나거든요. 야, 나는 이거 매번 탄다라는 게 나도 참 이거 대단한 거야.
몇 년째?
저번에 제가 탔잖아요.
지금 한 3년째 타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이거는 K7 하이브리드 차량은 이렇게 짧게 주행을 해도 어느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좋다.
너무, 네.
생각보다 너무 잘 나가는데요? 못 나가지 않아.
어우, 이 기아봉 자체도, 네.
기아봉.
기아봉이요? 아, 기아차라서 기아봉인가요?
네네네. 기아의 특허죠.
하하하하.
기아봉. 네.
그럼 현대차는 뭐야?
보세요.
뭐 여의봉?
자, 여의봉 실패하셨습니다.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이번 K7 이번 타봤는데 총평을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K7 하이브리드를 평가하고 싶진 않고 이 K7과 기아자동차
마무리 져야 되니까. 예. 예.
음.
사장님 잘 보고 계시죠? 어쨌든 뭐 K7 이 실내에서 느껴지는 만족감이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엄청나게 고급차에 앉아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
음.
K7 타시는 분들이 뭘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다현 씨가 운전했을 때 이 차가 움직이는 거동의 느낌이나 뭐 진짜 말 그대로 이 차라고 해서 뭐 어쩔 때는 빨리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빨리 갈 수 있는 차가 아니라고 평가를 했었는데 빨리 달릴 때도 편안함을 어느 정도 놓치지 않는 좋은 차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배고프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K7 하이브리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